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.
가게 운영한 지는 한 이십 년 됐어요. 손님들 위주로 해서 재료 아낌없이 그냥 고춧가루고 마늘이고 뭐 가진 양념 다 올라와요. 그래서 손님들이 드시면 확실히 집밥이고 어머니 밥 같다고 참 좋아해요. 저희 가게는요, 제가 뭐 장사라는 개념은 없고 그래도 손님들 위주로 내가 참 재료는 정말 시골에서 참 다 갖다 올려다 쓰기 때문에 그건 내가 음식 장사는 그건 자부하고 있어요. 그래도 내가 아직까지는 이거 운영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우리 손님, 단골 손님도 해주고 싶어요. 진짜 우리 단골 손님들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어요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